문제풀이 몇 개를 좀 할 건데 저는 파트 1부터가 아닌 파트 3와 파트 4부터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아무래도 좀 더 난이도 있는 게 뭐냐라고 물으면 파트 3, 파트 4 얘기하거든요. 문항수를 따졌을 때 여러분 제일 문항수가 많은 게 파트 3죠. 39문제로 문항수가 제일 많아요. 문항수가 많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제일 중요한 파트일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보세요.
Hello.
안 중요?
I'm interested in your lawn care services.
저 이거 관심 있는데요.
I'm interested in your lawn care services, but
잔디 care 서비스 관심 있는데
couldn't find prices on your website.
다시 뭔가 약간 부정적인 표현에서 clue 잘 나오거든요.
Hello, I'm interested in your lawn care services,
여기까지는 그냥 이런 거구나.
but couldn't find.
But 귀 쫑긋 단어예요. But이나 내용이 잘 가다가 however 이런 표현 나오면 일단 집중. 왜냐면 clue를 워낙 잘 끌고 오는 단어예요. 69번의 그래픽 보래요. When 문제입니다. 언제 태블릿 라인이 런칭 되었는가? 여러분 69번 잘했어요? 안 쉽죠? 저 이 문제 사실 69번 때문에 해주는 거예요. 시험장에 가서 많이들 착각하는 게 뭔지 아세요? When 문제 봐봐요. When 문제 보기 너무 쉽죠? 보기가 쉬우면 문제도 쉬운 줄 큰 착각을 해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보기가 쉽다고 문제 쉽지 않아요. 오히려 뭐뭐뭐는 January고 뭐뭐는 February고 뭐뭐는 March인데 뭐뭐는 April 네 개 다 언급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건 뭐냐? 문제 꽉 잡아놔야 돼요. 태블릿 라인이 언제 런칭 될 건가? 되었는가네요. was니까 언제 런칭 되었는가? 이거예요. 자, 이제 69번이 핵심이에요.
We're going to use the report to forecast.
Gonna 뜻 알아들으셨어요?
We're going to use the
예전엔 이게 뜻이 뭐예요? We are gonna인가? We are going to예요. 그쵸? We are going to 라는 표현 쓰는데 예전 토익에서는 이렇게 formal한 영어만 나왔다면 신토익이 되면서 이런 회화체가 많이 쓰여요. Wanna, gonna 쓰이죠.
We're going to use the report to forecast revenues for next year at the staff meeting.
잠깐, revenue라는 뜻 뭐예요? 총 수입 이런 뜻이에요. 시험에 꽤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모르셨던 분들은 revenue, 총 수입이란 단어 알고 가셔야 돼요.
Do you think we'll achieve a sales spike like we did in the month after our tablet line was launched?
이거는 뭐 제가 이미 해놨듯이 남자가 얘기하는 부분이 69번 clue 나오는 부분인데요.
Do you think we'll achieve a sales spike
Sales spike, 확 오른 거, spike?
like we did in the month after our tablet line was launched?
이거 알아들었어요?
Like we did in the month after our tablet line was launched?
In the month after our tablet line was launched. 이거 런칭된 그 다음 달에 팍 올랐나 봐요.
그러면 팍 오른 게 March잖아요. 언제? The month after launching then the month after. 그러면 February였겠네요. 근데 가끔 옆에요, 소속처가 나오기도 해요. 저 해커스 어학원의 에리카설 강사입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기도 해요. 자, 그러면 우린 원래 고유명사를 중요하지 않게 여기거든요. 해커스 안 중요, 에리카설 안 중요, 어학원의 강사구나. 그 정도만 포인트 잡으시면 돼요. 저 이거 별표 좀 할게요. 물론 질문으로 나와요. 이 여자의 직업이 무엇인가? Teacher, instructor, 뭐 강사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럴 유형은 한 30%, 20, 30%. 저 20, 30% 때문에 별표 쳐주는 사람 아니에요. 자, 그럼 뭐가 중요하냐? 그 다음 내용이요. 주제요. 저 어학원에 강사라는 사람이 전화했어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가 아파요. 이런 얘기 하겠어요? 안 하죠. 아, 나 머리 좀 어떻게 염색하려고 그랬는데 어디 잘하는 미용실 있나 해서 전화했어요. 또 웃기잖아요. 그쵸? 뭔가 학원 얘기하거나 시험 얘기하거나 수업 얘기하거나 토익 얘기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 세상에 전화할 거리가 얼마나 많아요. 그 내용을 싹 국한시켜 주죠. 자, 잡아야 될 거랑 안 잡아도 될 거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 우리 문제를 먼저 읽었을 때 몇 시에 가느냐, 무슨 요일에 가느냐, 뭐 며칠에 가느냐 이런 문제 하나도 없었죠. 그럼 이런 디테일은 싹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맞아요? 토익이 그렇게 지저분하게 묻지 않아요. 굉장히 깔끔한 시험이에요. 자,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Round trip ticket. 심지어 스페인 어쩌고 이런 말도 안 들려도 그만. To get confirmation. 이거 예약한 거 맞으시죠? 가 포인트예요. 맞아요? 이렇게 복잡하게 이해했지만 다 쓸데없는 소리였던 거예요. 볼까요?
The total cost is $900,
금액 심지어 안 중요.
which includes meals.
문제랑 보기를 왜 먼저 보는데요? 뭘 잡고 뭐를 흘려버려도 될지 그거 파악하려고 읽어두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f you would like to view additional details about the trip, if you would like to view additional details about the trip,
뭐 하신다면? trip에 대한 추가적인 디테일 보고자 한다면 자, 요거 잡아드리려고 그랬어요.
I can email you.
Offer 아까 잘 보라 그랬죠. 리치 씨가 무엇을 offer to send, 보내드리겠다고 offer 합니까? 이 말 가지고 어떤 조동사를 쓰는지 보세요. can이라는 조동사를 끌고 오죠. 제가 뭐뭐 해드릴 수 있습니다.
I can email you an official itinerary.
워낙 잘 나와요. Offer이라는 게 문제에도 잘 나오거든요. 무엇을 해주겠다고 합니까? 했을 때 야, 내가 뭐뭐뭐 해줄게. Can이라는 조동사를 잘 끌고 옵니다.
I can email you an official itinerary.
Official itinerary, 여행 일정표 보내드리겠습니다. 87번에 travel itinerary 이렇게 나왔네요. 일정표라는 의미죠.
Yes.
Please, 제가 마지막에 나오는 게 요청사항으로 90% 나온 게 뭐라 그랬어요? 전화 주세요. 이런 내용이랬죠. 자, 파트 3도 중요한데 파트 4에서 이 색깔이 훨씬 더 강하긴 한데요. Please 나오면 귀 쫑긋이에요. 왜? 아니 뭐 다른 이유 없어요. Please 뒤에 clue가 워낙 잘 나와서요. Please 뭐뭐 해주세요.
Please contact me as soon as possible at 555.
연락 주세요. 근데 contact me 어쩌고 못 알아들었어요, 저. 하지만 555 들리면 아, 전화구나. 다시 한번 기회 주는 거예요. 그래서 88번에 B, return a call, 전화 주세요까지요. 일단 834 어떻게 하면 늘어요? 라는 얘기 저 정말 많이 듣거든요. 뭐 어떻게 공부하는데? 라고 물으면 열심히 한대요. 아니, 열심히만 해서는 안 돼요. 누군 열심히 안 하나. 그걸로는 안 돼요. 문제 풀고 점수 매겨요. 그 다음에 이거를 내 걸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해요. 문제 풀고 점수 매긴 후에 이왕이면 틀린 문제, 심지어 저는 맞은 문제도 다 하라고 수업 때 얘기하는데요. Reading처럼 읽으세요. LC script을 reading처럼 읽으세요. Reading 공부하다가 모르는 단어, 모르는 표현 나오면 어때요? 어? 찾아볼 거 아니에요. 그치? 뭐 네이버 사전을 찾는다거나 책으로 찾는다거나 찾으실 거 아니에요. Reading으로 읽으세요. 아, 이런 내용 얘기하는 거구나. 가 첫 번째 하실 일이에요. 자, reading으로 파악했어요. 두 번째 단계는 눈으로 보면서 귀로 듣는 걸 동시에 하셔야 돼요. 다시 보면서 듣는 거. 그럼 가끔 나한테 이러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멀티를 못 하는데 보면서 듣는 거 안 하고 그냥 눈 감고 이렇게 들으면 안 될까요? 결론? 안 돼요. 그게 아니라 뭘 잡으려고 그러냐면 연음 같은 거 잡아내라고요. 쉬운 단어로 얘기해 볼게요. Must랑 stop이 합쳐져서 must stop 뭐 이런 거 있죠. Could라는 조동사 플러스 do가 합쳐져서 could do 이런 거 듣는 연습 잡아내는 거 하시는 게 두 번째 단계. 세 번째는 봐봐요. Reading으로 읽었어요. 그 다음에 보면서 듣는 것도 파악 끝냈어요. 그럼 세 번째는 스크립 덮고 문제와 보기를 보면서 다시 문제 풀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좀 전에 문제 푼 거기 때문에 정답만 이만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렇게 말고 일부러 오답도 봐가면서 더 오답을 쳐다보면서 나머지 아닌 거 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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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가는 연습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게 스크립 분석이에요. When으로 일단 이렇게 질문했어요. 보면서 들어봐요.
When does the proposal need to be submitted?
이 기획안 또는 제안서 언제 submitted 제출될 필요가 있나요?
When does the
When 언제 제출될 필요가 있나요?
proposal need to be submitted?
언제요?
A. All submissions will be reviewed.
모든 submission 유사 발음 나와서 submitted 제출되다 그래서 모든 제출본 유사 발음 나와서 그냥 답으로 가면 큰일 나요. 완전 대표적인 오답 함정이죠. 말이 맞아야죠. 계속 난 머리에 꽉 잡고 있어요.
B.
언제? 그러면 뭐 수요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요. 이러면 잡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For another proposal.
아유, proposal 나와서 여기 proposal 또 나왔길래 답으로 끌린 거예요? 아, 아닌 것 같고. 자, 계속이요.
C.
언제요?
I'm not sure about that.
이거 답 형태 좀 보세요. 뭐라 그래요?
I'm not sure about that.
잘 모르겠는데, 확실하지 않은데. 얘요, 제가 이름 붙였어요. 저랑 수업하신 분들은 다 알죠. 뭐라 불러요? 천하무적 대답이라 불러요. 못 이겨요, 얘. 야, 너 내년에 토익 시험 볼 거냐?
I'm not sure about that.
아, 나 모르겠는데. 내년에 여름 휴가 갈 거야?
I'm not sure about that.
아, 나 모르겠는데. 2월에 너 시험 보기로 했어?
I'm not sure about that.
아, 모르겠는데. 회의 오늘 있나요?
I'm not sure about that.
너 생파 할 거야?
I'm not sure about that.
이 대답 못 이기죠. 최근 정답으로 자주 출제되는 모른다 유형, 뭐 지난 2년간의 뭐 이런 유형들 있잖아요. 자세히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It hasn't been decided yet. 아직 결정 안 내렸어요. 이런 거 내일 시험에 나오면 예 찍으세요. 듣고 물론 해야 되지만 답을 질문 못 들었을 때 예 찍기 딱 좋아요. 이런 거 handout으로 드릴게요. I can't decide. It's not my decision. I haven't decided yet. 아니, 결정 안 내렸다는 대답을 어떻게 이겨요? 그죠? 야, 너 출퇴근할 때 차, 니네 집에서 그 직장까지 차 많이 막혀? It depends on the traffic time. 이 시간, it depends on the time. 시간에 따라 달라. It depends. 상황에 따라 달라. 라는 표현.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게 I don't know 유형이에요. I don't know, I'm not sure, I have no idea. 또는 뭐 기억나지 않습니다. I don't remember. 이런 유형들이 천하무적 대답이에요. 현재 진행 수동태일 때는 그 동작을 하고 있는 사람이 나와줘야 정답이 됩니다. 그러면 사람 없는 사진에서는 현재 이런 거 The wall is being painted. 벽이 칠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반드시 나와야 될 건 벽, 그리고 벽을 페인트질하는 사람이죠. 맞아요. 사람 없는 사진에선 위험해요. 단 사람 없는 사진에서 현재 진행 수동태가 되는 것도 중급반에선 배우고 있죠. 그 단어들도 기억해 주시고. 자, 제가요, 제 수업 듣는 학생 거를 좀 보여달라 그래서 제가 사진을 좀 찍었어요. 스크립 분석, 우리 전설 토익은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는 clue 찾기를 계속합니다. 그래서 834, 물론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죠. 여러분한테 잠깐 알려드렸듯이 여러분 이런 문제는 전반부에 잘 나옵니다. 이런 문제는 후반부에 잘 나오는 문제 형태요. 이런 건 제가 수업 때 할 일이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스크립 분석을 통해서 푸는 감각을 익혀야 돼요.
점수 잡는 Hackers.